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나의 유친 여러분. 여기가 우리 토요일날 1박 2일 놀집입니다. 놀집. 이 마당에서 이렇게 바다야. 이렇게 바다. 바다가 바로 앞에지? 여기 바다고 마당이야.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맛있는 것도 마시고 먹고 하면서 노는 거야. 그렇지? 못 노는 사람 바보다잉. 못 놀기만 해봐라. 앉아서 빼고 나는 노래 못한다 뭐 이런 거 그렇게 하기만 해봐. 알았지? 응. 이거 바로 바다야. 여기 추우면 여기 안에서 이렇게 구워 먹고. 여기 이현이가 엄청 깨끗하게 깔끔하게 한다. 얼마나 깔끔한지 몰라. 이거 뭐 거울에 비춰서. 아, 내가 온다 그랬더니 이부자리 막 깨끗하게 해놨네. 난리도 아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서 어머 열어놨네. 아무도 없나? 가만 있어봐. 언니? <laughs> 막 문 다 열어놓고 내일 손님, 내일 우리 손님 맞으려고 이렇게 해놨네. 이렇게 내부에 여기는. 여기 이렇게 조리대, 이게 화장실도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 빛나, 빛나. 여기 침실이네. 응, 이부자리도 얼마나 깨끗한지 말도 못해. 이거 봐. 여기 있잖아. 거실에서 자도 돼. <laughs> 여기도 방. 여자들은 이 방, 남자들은 이 방. 그리고 조금 저기 뭐야 나이 드시고 그냥 먼 사람들은 여기서 그냥 거실에서 자는 거야. <laughs> 나는 이렇게 바깥에서 자도 돼. 바깥에서 여기 평상에서 자도 되겠다. <laughs> 여기 바다야. 여기 올라가면은 바다야. 여기 산이야. 여기 바다 앞에 보이지? 여기에서 펼쳐놓고 <clears throat> 놀면 되는 거야. 알았지? 여러분들 다 보여드렸죠? 그 이부자리도 다시 한번 보여줄까? 이부자리가 얼마나, 언니가 문 열어놨네. 이부자리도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 아, 이부자리도 막 깨끗하게 향기로운 냄새가 막 난다. 향기로운 냄새가, 이부자리도 얼마나 이쁘게 개놨어, 이렇게. 어? 아, 여기 이렇게. 아, 막 뽀송뽀송하고 향긋한 냄새가 흘러네, 흘러. 여기 다 있어. 도마, 뭐, 칼, 수저는 얼마나 있나? 다 있네. 다 일체 편리하게끔 다 해놓은 거야. 밥그릇이 없으면은 그냥 <laughs> 밥그릇이 없으면 그냥 손바닥에다 먹어도 돼. 어? 손바닥 알았지? 이렇게 손바닥도 온폭하게 해가지고 온폭하게. 이거 나야. 거울에 비친 건 나야. 꽃 꽂고 하라면 꽃 꽂고 왔잖아, 걸어서. 보여? 꽃 보여? 아이, 아유. 보이지? 아니다. 어떡하나? 아, 수건도 이거 볼래? 목욕실 수건도 볼래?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깨끗하게 이쁘게 해놓는지 몰라. 아, 세상에. 아, 여기 바다야. 바다가 이렇게 바로 문 앞에 나오면 마당 있고 바다가 펼쳐지는 곳. 아, 여기서 놀면 돼. 알았지? 응? 대답을 왜 안 해? 빨리빨리 해야지. 대답을 하라고. 했다고? <laughs> 했다고?